코로나십구 위중증 환자 수가 이틀 연속 최고치를 기록한 가운데 방역당국이 이런 상황이 이어지면 일상회복 이 단계 전환이 어려울 수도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재택치료자는 수도권 외 지역에서도 크게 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방역을 이끌고 있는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장 김부겸 국무총리가 대학 동기 열 명과 식사를 해 방역수칙을 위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 총리는 적절치 못한 행동이었다며 반성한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조건부 특검 수용 발언에 대해 국민의힘이 당장 협상에 나서라고 촉구하는 등 대장동 특검을 두고 여야 줄다리기가 시작됐습니다. 아들이 화천대유로부터 거액의 퇴직금을 받은 곽상도 의원의 사직안은 국회에서 가결됐습니다. 군이 보유하고 있던 차량용 요소수가 오늘 민간에 공급됐습니다. 정부는 긴급 수급 조정 조치를 통해 화물차 한 대당 한 번에 삼십 리터까지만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미얀마 군부가 수감된 전 정부 인사들에게 잇따라 중형을 선고하고 있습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는 열다섯 개 이사국 전원 합의 성명에서 미얀마 군부의 폭력 사태를 즉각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아들이 화천대유에서 오십억 원을 받아 국민의힘을 탈당했던 곽상도 의원이 결국 국회의원직을 잃었습니다. 이러면서 검찰 소환 조사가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가상자산에 세금을 매기는 것을 일 년 유예하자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도 만나 요소수 사태 해결책을 논의했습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는 김대중, 노무현 두 전직 대통령의 기념관과 묘역을 잇따라 찾아가 외연 확장을 시도했습니다. 방문 과정에서 일부 시민단체의 반발에 부딪히기도 했습니다.
확진자 증가 속에 위중증 환자의 급증세가 가파릅니다. 그러나 일상회복을 잠시 멈추는 방안을 검토하기엔 아직 이르다는 게 정부의 진단입니다.
요소수는 당분간 주유소에서만 승용차 한 대당 십 리터까지만 살 수 있습니다. 정부의 긴급 수급 조정 조치 내용 알아봅니다.
미국 대사관 외교관들이 서울 도심에서 교통사고를 내고도 아무런 조치 없이 달아났습니다. 경찰 조사도 거부하고 있는데 사고 당시 화면 단독 입수했습니다.
이십일 개월 된 아이를 온몸으로 눌러 숨지게 한 어린이집 원장에게 징역 구 년이 선고됐습니다. 유족 측은 살인죄가 적용돼야 한다며 더 강한 처벌을 촉구했습니다.